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 주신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쁨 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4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전해주었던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살면서 훈련해야 할 두 가지의 영역에 대한 가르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육체의 연단, 육체의 훈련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육체의 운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가 헬스를 통해 근력을 키우는 것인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헬스장에 열심히 다녔던 몇 해가 있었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 근력이 길러지고 나니 피곤한 줄도 몰랐고요. 또 몸의 상태가 매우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엔가 그 운동하는 패턴이 끊어지게 됐고, 그러고 나서는 이전에 가졌던 근력을 상당 부분 잃어버리고 말게 된 것, 제 자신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의 연단은요, 꾸준히 계속해서 운동을 잘 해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그 육체의 근력이 유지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훈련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훈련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 훈련에 대해 말하기를 경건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경건이 무엇입니까? 경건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영적 훈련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근육도 육체적인 근육 못지않게 그 근력을 잘 유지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영적인 근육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다른 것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무엇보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마중물예람 기도원 이 사역에 동참하는 것으로 저도 여러분도 영적인 근력을 다시 한번 튼실하게 세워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얼마나 많은 기도가 필요한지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때 우리가 깨어서 이 한 주간을 열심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이룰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의 경건의 삶에도 유익을 보태는 그렇게 영적인 근력을 키워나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의 육체의 운동을 통해서 또한 영적인 운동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영육이 건강해지면 오늘 우리 시대가 당면한 이 모든 문제를 헤쳐나가는 데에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를 명심하고 오늘부터 서로서로 독려해서 이 귀한 훈련의 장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